아니 집에 있으라 그랬는데 몸도 안 좋으면서 만나 자꾸 이러한 돈 얼마 된다고 이거 벗기라고.
아이고 하다 많이 있어서 돈 번다 그러나.
아들 이형덕 씨다.
아니, 당신은 많은 사람이고 어머니 전화로 막지. 네가 하면 되지. 만나고 어머니 또 듣고 가고 이러는데.
내가 모시고 와서 어머니가 오셨지.
아니 보험 하려고 근데 말라 이런 거로 모노으로 막아야지.
아이고
아 일어나서 그만 내가 알아서 내가 할 테니까 칼 주고 그만.
아, 나 안 하라구만. 나 내보다 나가 잘 캔다.
형덕 씨가 말려보지만 어머니 고집 꺾지 못한다. 일하는 게 뭐가 그리 좋다고 어머닌 손에 일을 놓지 못하는 걸까? 경상남도 통영에서 100길로 30분이면 닿는 작은 섬 한산도. 이른 아침부터 마을 뒷산을 오르는 발길이 분주하다. 올해 여든인 정무원 씨가 매년 봄마다 출근 도장을 찍는 곳이다.
아이고 마야 많이 있다. 발이 요가 먹어바치네.
그늘진 산자락에 자라는 머위, 인기 많은 봄나물이다.
아이고 먹어도 많이 있다. 먹어 많다. 먹어.
이맘때 섬 어디에 뭐가 나는지 언제 어떻게 캐야 할지 그야말로 한눈에 꿰고 있다.
나가 쑥하고 이거다고 통영에다 갖다 팔고 이래 나가 좀 장치를 좀 했다.
무원 씨는 새댁티 벗지 못한 30살에 배 사고로 남편이 다치면서 가장이 됐다. 슬하에 오남매 건사하려고 닥치는 대로 일을 했던 시절. 그 시절 무사히 지났건만 여전히 일을 놓지 못한다.
어머니!
무원 씨의 첫째 며느리 장영순 씨.
어머니!
어야.
뭐합니까?
아 여기 많이 있다. 여러 오이라구만.
아버 뭐뭐 난리 납니다. 지금 저녁마다 아프다 하면서 뭐합니까?
아이고 난리 나도 나 살살 할 만한 게 조금 많아.
아버 뭐뭐 난리 납니다.
안마 따라하면 되지.
아무것도 안 하면 되는데 어머니 아프다 하면서 저녁마다 아프다 하면서.
매번 산과 들로 숨어드는 무원 씨와 술래잡기 중이다.
아이고 근데 뭐가 많기는 많다.
사람이 눈으로 보고 안 캘 수가 있나? 개발 한테는 뭐 하가 가그로.
아, 두 대가리 묶었다 어머니. 아까 봐서 캐고 가기는 가야 되겠다. 아버 몰래 캐야 되겠다.
응, 어머 자 난다. 하나.
3년 전 귀여를 선언한 남편 따라 섬에 들어온 용순 씨. 시어머니 찾으러 왔다가 덩달아 봄나물 캐기에 빠졌다.
머위를 캐면 찬으로도 먹고 내다 팔면 그 벌이도 쏠쏠한 편이다. 부지런히 캐면 봄 한철 든든히 보낼 수 있을 것이다.
어머니!
아?
아이, 집에 있으라 그랬는데 몸도 안 좋으면서 만나 자꾸 이거 한 돈 얼마 된다고 이거 벗기라고.
아이고 하다 많이 있어서 돈 번다 그러나.
아들 이형덕 씨다.
아니, 당신은 많은 사람이고 어머니 전화로 막지. 네가 하면 되지. 만나고 어머니 또 듣고 가고 이러는데.
내가 모시고 와서 어머니가 오셨지.
아니, 보험 하려고 근데 말라 이런 거로 모노으로 막아야지.
아이고다.
아, 일어나서 그만 내가 알아서 내가 할 테니까 칼 주고 그만.
아, 나 안 하라구만. 내보다 나가 잘 캔다.
형덕 씨가 말려보지만 어머니 고집 꺾지 못한다. 일하는 게 뭐가 그리 좋다고 어머닌 손에 일을 놓지 못하는 걸까? 무거운 노구를 끌고 일하는 어머니, 지켜보는 아들은 착잡하다.
허리 수술했지, 다리 수술했지, 이 콩팥 이 수술했지. 일반 정상인들이 그래 하면은 젊은 사람들도 견디기 힘드는데 답답하네 지금.
올망졸망한 섬들로 수놓아진 한려수도. 그 시작인 한산도는 호수처럼 잔잔한 바다를 품고 있다. 산에서 돌아온 형덕 씨 부부가 바다에 나갈 채비가 한창이다.
그런 거를 미리 갈아서 해놓던가 또 갈짝에 한다고 그러나.
그런 데가 사정에 신경 쓰지 말고 그만 집에 들어가서 날 죽고 한대.
걱정되는 마음에 한마디 했거늘 돌아오는 말이 제법 퉁명스럽다. 아무래도 아들에겐 잔소리로 들렸던 모양이다.
들어가서 그러면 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 갔다 오이라, 잘.
예.
들어가시오.
어, 어.
갔다 올게.
둘째인 형덕 씨가 고향에 돌아온 지 이제 3년. 17살 이후부터 외지 생활을 했기에 함께 산 세월보다 떨어져 산 세월이 더 긴 모자 사이다.
어머니한테 좀 뭐라 하지 마. 거긴 데서 따라 나오는데 만나 맨날 가려고.
아이고 몸도 안 좋아서 만다 그래 신경 써. 나 내가 알아서 그만 하는데 세 살은 나.
그게 부모 마음 아이가.
아니 부모 마음도 마음이지. 내가 지금 몇 살인데 지금. 그리 걱정.
이상하게도 형덕 씨는 어머니 앞에선 자꾸만 질풍노도를 겪는 사춘기 소년이 된다. 그때
빼내네.
자식은 아무리 장성해도 항상 물가에 내놓은 아이 같다더니 옛말이 틀린 것 하나 없는 모양이다.
아휴, 걱정이서 안 되겠나. 아, 안주 제가 초보가 된 게 타고 댕기도 나는 장 심심해 겁나다. 어. 바람 불고 파도 치면 제일 겁나지.
아이고, 여기는 때도 안 따고 더 좋다. 빨리 빨리 빌어. 물때도 좋고 날도 좋고. 이 뭐 수확 이거는 뭐 기르지 않고 바로 비기만 하면 되니까나.
그 옛날 섬마을 보릿고개를 넘긴 1등 공신이 바로 톳이다. 몇 해 전엔 마을 공동으로 톳을 수확했는데 주민 대부분이 70대가 되면서 수확이 어려워졌다. 귀어하고 톳 채취에 적극적으로 나선 형덕 씨 부부. 톳만 있으면 생활비 걱정 끝이라 믿었던 것. 귀어 3년차 초보 일꾼들은 지천에 널린 톳을 보며 단꿈에 빠진다.
이 정도 토시고 가격만 좀 형성되면은 금방 부자 되겠다, 부자. 그리만 되면은 내가 서로 인상 쓰는 부분도 작아지고.
아이고, 아저씨 성격만 좀 주라면 막 내가 좀 따라가겠구만은 이제. 항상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해서 하니까 내가 힘들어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서.
하루에 바다가 허락한 시간은 단 두어 시간. 그 안에 최대한 많이 수확해야 한다.
경매장 안 나가는 날이 휴일이고 바다 안 나가는 날이 휴일인데 지금 물때 때는 휴일이 없어요. 무조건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 허리 필 시간조차 부족한 상황인데 갈 길 바쁜 이들에게 최고의 난제는 바다의 시간표.
저쪽으로 해가지고 먼저 오늘 그 할당량 채우고 물때 한 30분 남았다. 최고 빠질 시기가.
초봄이 제철인 톳. 4월까지 마무리할 계획인데 그때!
괜찮나? 많이 찍을 건데.
아니, 찢어진 건 아니다. 아니, 어디, 예.
괜찮으세요?
아야, 집에 가서 그냥 만들었겠지.
아니야, 여기.
아, 저기 지금 미끄럽다. 물이 있어가지고.
아내가 넘어졌어도 오로지 톳 앞으로 직진이다.
아, 아유, 씨, 좀 도와주자. 지 혼자 가고.
남편이라고 믿고 섬에 들어왔는데 저리 무심하다. 형덕 씨는 거제에서 조선소를 운영했는데 경기 불황으로 빚을 안고 고향에 돌아왔다. 톳으로 재기하는 것이 목표이자 희망이다.
사모님 얘기 듣다가 어느 날 섬 아낙네가 된 아내. 형덕 씨의 유일한 일꾼인데 아직 일이 익숙치 않다.
아니, 한 자리 뿌리면 못겠나?
뭐라 하나 덥고 허리 아파 죽겠구만. 이때까지 해도 막, 아, 짜증나 진짜. 아까다.
아, 참.
그거 안 캐.
지금 마음은 일 안 하고, 어디 가노?
미역 할 거라고 미역. 그거 안 해, 허리 아파.
아니, 토끼라지 미역 말라고.
아, 미역, 미역. 항상 저렇게 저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하다가도 짜증난다.
형덕 씨도 답답하다. 호기롭게 시작했는데 몇 년째 가격 하락세다.
이래갖고 무슨 톳을 채취하고 톱밭을 사가지고 일을 한단 말이고.
귀어해서 일확천금을 꿈꾼 건 아니었지만 뜻대로 풀리지 않으니 지칠 수밖에. 티격태격해도 옆자리를 지켜주는 아내 덕분에 내일은 더 나아질 거라 믿는다. 한편 그 시각 아들이 떠난 선착장을 묵묵히 지키고선 어머니. 아들 부부가 항으로 무사히 귀환하기를 노심초사 기다리는데
이제 배 들어오네.
아들 부부가 오기 전 부지런히 식사를 준비하는 어머니.
아이고, 나 혼자 살다가 들어온 게 불편한 게는 좀 있지. 나 혼자 뭐뭐마마 반찬도 나 생각 안 한다. 그러면 반찬 걱정이 많이 되지. 나가 무슨 진짜 뭐발 만낸가.
예. 어제 가면 우리 캐온 그겁니까?
어.
달고 맛있어요.
어머니 손맛 안 변하네 뭐. 시금치 맛있네.
아, 요새 여러 가지를 하려고 한 게 되지.
죽겠습니다.
뭐 재밌는데 뭐.
아, 당신이나 재미지. 힘듭니다.
오늘 더 캐러 간 기가 뭐 보들뜨나.
뭘 그런 걸 하려고 해요, 그만.
그날 오후 트럭에 빈 박스를 넉넉하게 챙겨 넣는 형덕 씨.
어머니들 기다리시겠다. 빨리 갑시다.
형덕 씨 부부는 2, 3일에 한 번씩 한산도는 물론 이웃섬 추봉도까지 마을 순례에 나선다.
손짓하는 봄꽃 구경할 새도 없는데?
전에는 가격이 좋아가지고 그거만 해도 1년 먹고 산다고 1년 연봉 나온다고 저를 꼬시갖고 데리고 왔는데 작년하고 올해 완전히 임금비도 안 나오고 우리 1년 땅 대여비도 바다 대여비도 안 나오니까 저한테 할 말 없죠?
대신 다른 거로 조금씩 보충하려나.
다른 걸로 하면서 이제 몸이 괴로워지는 게라.
톳 농사 부진을 만회하려고 형덕 씨가 야심차게 시작한 일이 있는데 과연 부부에게 꽃길을 선사해 줄까? 바닷가를 끼고 있는 이웃마을. 주민 대부분이 70대 어르신인 곳이다. 형덕 씨 부부가 마을에 도착하자 하나 둘 모여드는 마을 주민들. 다들 보따리를 들고 있다.
마가기 말. 산뚜루 산뚜루.
산과 들에서 수확한 농산물이다.
고구마 이쁘다. 예, 예. 이거.
어느새 왁자지껄한 시장판이 벌어진다.
좋습니다. 중년아.
마늘은 큰 거는 15개, 거기 3개.
이건요.
작년부터 주민들의 수확물을 매입해서 무태에 있는 농산물 도매시장에 내다 팔고 있다.
이제 요즘엔 집사람이 도와줘서 그래도 내가 물건만 챙기면 되는데 재울 다 돈 줘야지 혼자서는 진짜 정신이 없어.
아들 부부는 어르신들이 농산물을 팔려고 배 타고 통영까지 나가는 수고로움을 덜어주고 시장 거래에 맞춰 값을 챙겨드린다. 사실 옛날에 보따리 장사로 고생하셨던 어머니 생각에 시작한 일.
아니 바쁘니까 나 빨리 가지. 예, 고생하십니다. 예, 예.
워낙 값을 후하게 주다 보니 동네방네 입소문이 났고 하루가 다르게 규모가 커지고 있다. 그 시각 부부의 텃밭에 온 어머니.
아이고 이게 바까 먹고 이게 먹고.
아들 부부에게 물려준 밭인데 기름진 땅에 잡초가 무성하다. 금방 돈이 안 돼도 정성을 쏟으면 적금처럼 돌려주는 것이 밭인데 아들은 귀한 밭을 내버려둔 채 자꾸만 새 일을 벌이려고만 한다. 생각하면 할수록 속이 답답하다.
일로 너무 많이 시작해서 한 개나 걱정이 안 되나. 한 가지라도 하면 뭐 몇차 끝에 있으긴데 아무 뭐지 끝도 없고 한이 없는데. 밥만 하거든 그러면 밥만 하던가. 그러나거든 배만 하거든 배만 하거나. 애 갈라쿠다가 저 갈라쿠다가 발이 바빠서로만 나가 볼 때는 막 참말로 못 보고 그만은.
청춘을 걸었던 사업체를 접고 고향에 돌아온 아들. 그 답답한 속내 말해주면 좋을 텐데 어미가 못 믿어온 건지 그저 혼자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이일저일 하느라 바쁘다. 그러다 몸이라도 축날까 어머닌 그게 제일 걱정이다. 한편
아, 이런 배 못 탑니다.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고.
형덕신 총각을 다투는 중.
어머니 계산은 갔다 와서 할게.
막배를 타고 나가야 새벽 농산물 시장에 물품을 내놓을 수 있다.
7분. 여기 내 저녁엔 4분 남았다. 6분 남았다.
와, 이리 마지막에 지금 시간 다 됐는데 임박해서 이리 내놓으면은 이게 제일 힘들어. 안 가져갈 수도 없고.
다행히 간발의 차로 막배를 탄 부부. 2, 3일에 한 번씩 겪는 일이다.
아이고, 이제 고생했다. 시간 쫓기는 거 다 됐다. 배천신했다. 우리밖에 없다. 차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혹여나 배를 놓칠까 봐 얼마나 발을 동동 굴렸는지 모른다. 이제서야 겨우 한숨 돌리는 부부다.
어머니.
고생하셨습니다.
경먹가 잘 나왔더나 오늘 아침에.
아, 이거 말라고 말라고 생각해요, 엄마.
<laughs> 그래도 이렇게 장사라고 갔는데 뭐지 잘 나왔다 해야 좋지.
별로 안 나왔어요. 상한 가격보다 더 적게 나왔어요.
그럼 어찌 되는데 너가 어찌 되는데 애가 막 기름 사자고 가갖고.
어찌 한 거 막 손해 본 거죠 뭐.
요새 어릴 때가
아들만큼이나 속상한 어머니다.
밥이나 먹읍시다. 배고파.
그때
예, 예입니다. 예, 예.
대체 무슨 일일까?
가격 조금 낮춰서라도 처리를 해주이소.
어제 늦게 받은 물건에 문제가 생겼다.
야, 그만 무조건 카페 뭐 저가 막 저리라 우지하는 것마다 가까이가.
아이고 막 이랬든 이래하든 저래하든 어머니 신경 쓰지 마서 막 몸이나 신경 쓰고 그 내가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
안 할라 해도 자기 그렇다고 뭐 나도 신경이 안 쓰이나.
아 그러니까 내가 좀 어머니에게 일금저금 다른 이야기 나와서 좀 하고 싶어도 날마다 이런 식으로 자꾸 신경 써놓고 뭐 이거저 물어봐서 하고 이러니까 막 귀찮게 내가 뭐 입을 닦지.
그러니까 자꾸 신경을 쓰고 안 할 신경 쓰지 마그로 하지 말고 그만 내가 무엇을 하면 되는데. 안 받으면 되는데.
밭농사 열심히 하면 되는데 왜 남 일을 돕는다고 이 고생을 사서 하는 건지 답답하고 화도 난다.
아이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일하고 왔는데 빈손이라니.
속상하지. 기왕이면 힘들게 가갖고 손에 안 가고 그래갖고 계속 봉값을 또 받아오면 안 좋나.
이럴 때 몸이라도 성했으면 일손이라도 거들어 줄 텐데 도와줄 수 없으니 마음이 착잡하다. 그날 정오.
뭐 정하고 뭐 이런 노. 가서 학교인가 모르겠다. 비민찬 해갖고.
아들이 머위를 캐러 산에 간 사이 어머니 혼자 길을 나섰다. 선착장 끝에 있는 갯가에서 살짝 톳을 캐올 생각이다. 일만 붙들면 아들이 일하지 말라 잔소리를 하니까 이번엔 몰래 걸음한 것.
정말 비가 오는 것 같는데 비었겠네.
부지런히 톳을 캐야 하는데 아들에게 딱 걸리고 말았다.
어머니! 바로 나왔는데.
저 노란 저는 거 돈나물 하나 좀 빌라고.
아이고 비 간다 아닙니까? 아이고 참 진짜로 도다는 관계도 없어요. 때도 끼고 참.
아이고 나는 계속 빈다.
아이 건질 말고 지금 비 온다 아이가.
어디 가서.
가만히 서 있기도 힘든 양반이 위험천만한 갯바위에 홀로 나오다니 아들은 그저 기가 막힐 뿐이다.
우리 다.
아니 젊은 사람도 미끄러우면 못 댕기는데 어딜 간다는 말이고 지금.
그럼 가자 그럼.
아니 너무 지금 다치고 뭐 잘라 그러는데 잘라고.
<laughs>
아, 나 뭐야.
어머니는 웃음으로 달래보지만 아들은 묵묵부답.
아이고 뭐 우케로 갔다 나는 지금 살살
깜깜합니다. 내가 동네 사람들 보기도 미안하고 내가 어머니한테 큰 소리 치고 하면은 이런 게 언제가 어떻게 해야 믿을 건지 아직까지 내가 뭐 어쩌놓은 지가 뭐 태어났지만은 나 막 3자 접어들고 어설퍼 보이겠죠. 그래도 내가 몇 번 이야기하고 지금 몸도 생각하고 내도 믿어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안 돼요. 깝깝합니다. 깝깝해.
사업이 잘 풀려서 돌아왔다면 그때도 어머니가 무리해서 일하셨을까. 결국 제 부족함 때문인 것 같아 아들의 마음이 무겁다.